자, 상당히 괜찮은 문제인데, 자, 우리가 여기서 무슨 개념을 하나 좀 하셔야 되냐면, 아주 간단한 개념이야. 다 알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, 그리고 문제 내는 사람은 또 어떻게 문제를 조금 더 난이도를 높일 수 있는 도구가 어떤 게 있는지를 볼 거거든. 자, 가장 간단한 개념은 이겁니다. 원이 이렇게 있어요. 원의 한, 외부의 한 점에서 접선을 두 개를 그은 거야. 접선을 이렇게 두 개 그었어. 어이씨, 잘 안 접하네. 이렇게 접하고 이렇게 접한단 말이야. 그럼 이 두 접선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알 수 있는 건 뭐냐면, 당연히 접선의 두 개의 길이는 같은 거지. 이게 상당히 중요하잖아, 그지? 그럼 이거를 어떻게 문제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냐면, 이게 대체재라는 뜻이 되는 거야. 대체재. 원에서는 이런 대체재가 상당히 많이 존재하거든. 뭐랑 같은 게 되게 많아, 원에서는. 원 자체가 선, 선대칭의 성질을 갖고 있고 점대칭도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대체재가 상당히 많이 존재할 수 있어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, 만약에 문제에서 이 길이를 구하세요라는 문제가 실제로 이 길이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얘를 구하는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야. 이런 걸 잘 봐야 된다고. 자, 문제 볼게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점 좌표가 n, n 제곱이라고 문제 주었어. 자, 그리고 거기서 접선을 그었다고 그랬거든. 그럼 접선식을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. 왜냐면 이차함수 미분하는 건 일도 아니잖아, 그지? 자, 이거 미분하면 당연히 이엑스가 되는 거니까 이 n, n 제곱에서 이 접선 엘엔이라 접선식을 구하는 건 어렵지가 않단 말이야. 얘는 y는 뭐가 될까? 자, 이엔 곱하기 x에 자, n 넣었을 때 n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n 제곱이라는 식이 나오게 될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이 직선에 대해서는 너무나 간단하게 다 모든 것을 이해할 수가 있어. 자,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걸 보도록 하자. 이 사람이 뭘 구하라냐면 말이야. 오큐원, 오큐엔, 오큐엔이 누구냐면 여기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요 길이거든. 얘를 찾아오래. 그럼 너희들이 이 원의 중심좌표를 찾으면 되는 거거든. 중심좌표 찾으면 이 길이 구해지긴 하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풀 수도 있기는 해. 또 한 개 볼게. 또 한 개 구하라는 게 뭐냐면 와이엔알엔이야. 와이엔알엔. 와이엔알엔 이거야, 이거. 이 길을 구하래. 그럼 또 원의 중심좌표를 찾으면 충분히 얘를 구할 수 있긴 하거든. 근데 과연 그렇게 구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해 보자고. 굳이 원의 중심좌표를 찾아서 이거 길이 같다, 요 길이 찾을 필요가 있겠냐는 거지. 왜냐면 원에 대해서 이 길이랑 같은 대체재가 현재 존재하고 있다는 거지. 얘랑 같은 대체재가 뭐야? 얘인 거지. 그치, 이걸 사용하자는 거야. 자, 그럼 봐봐. 여기서 이 사람이 한 번 와이엔 알엔을 구하자 했는데 이것의 대체재는 당연히 투엔 와이엔이 될 수 있는 거야. 와이엔 큐엔이라 적자. 이게 될 수 있는 거야. 이게 더 쉽다는 거지. 왜? 이 점의 좌표는 이 그래프의 y 좌표니까 영, 마이너스 n 제곱이고 여기 좌표 나와 있으니까 점과 점 사이 거리만 쓰면 된다 이 말인 거야. 그래서 그냥 거리가 간단하게 구해지는 거지. 이 점 좌표를 굳이 구할 필요가 없더란 거야. 자, 루트에 점과 점 사이 거리니까 n제곱에, 그지? 이거 둘이 빼면 이엔 제곱이잖아. 이엔 제곱의 제곱이니까 사엔 제곱이 나오게 되는, 사엔 네 제곱이 나오게 되는 거지.
자, 이렇게 해서 저 길이를 구했다. 이런 이야기인 거지. 자, 그 다음에 그럼 얘는 어떻게 할 것이냐? 오큐엔 이 길이거든. 얘의 대체재는 뭘 것이냐, 이거지. 자, 지금 보면 요 점에서 말이야. 접선을 두 개를 끄은 거거든. 그렇게 볼 수 있잖아. 그러면 내가 요 점을 잠깐 다른 점으로 하나 둘게. 자, 뭐 지금 문제가 보니까 뭐 Q, R, 알엔 있고 뭐 하니까 O, P, Q, R, Q, R, S, S, T, 에스엔이라 합시다. 이 점 좌표를. 그럼 여기서 오큐엔을 뭐로 볼 거냐면 지금 문제가 요놈 길이와 요놈 길이 같다를 써먹을 거거든. 이 길이 너무 쉽게 구할 수 있단 말이야. 그 요점 좌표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이걸 이렇게 풀 거야. 오에스엔 더하기 에스엔큐엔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에스엔피엔으로 보는 거지. 이렇게 하자는 거야. 그러면 요점 좌표는 말이야, 간단하게 이 직선의 X절편이니까 얘가 빵일 때 찾으시면 이분의 n제곱이 되는 거지. 이분의 n이 되는 거지. 이분의 n. 물론 삼각형의 닮음을 써도 괜찮기는 해. 근데 뭐 단순하게 구해지니까 여긴 이분의 n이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요 길이는 이분의 n인 거지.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면 돼? 어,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해도 되고. 지금 보시면, 자, 좀 이걸 이해될지 모르겠는데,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, 직각삼각형을 그렸을 때, 여기가 n제곱이고, 여기가 마이너스 n제곱이니까, 여기가 일 대 일이거든? 그럼 얘가 평행선이니까, 요 길이도 같을 거 아니야. 그지? 닮음에 의해서. 그러니까 요 길이는 이 전체 길이의 반이 되는 거지. 근데 우리가 이미 와이엔부터 피엔까지 거리를 구해놨거든. 그러니까 이 길이의 반이 얘인 거야. 그러니까 이분의 일의 루트에 n제곱 플러스 사엔 사승이 되는 거지. 자, 이거 집어넣고 풀면 답이 되는 거야. 그래서 뭐 답, 최종 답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, 그지? 와이엔, 알엔을 얘를 쓰시면 되는 거지. 자, 루트에, 자, 얘부터 적을게요. 사엔 사승에 플러스 n제곱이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요 길이 적으시면 되는 거지. 자, 이분의 n 플러스 이분의 일의 루트에 얘부터 적을게요. 사엔 사승에 플러스 n제곱이다 이 말인 거야. 얘의 극한을 구하면 되는 거지. 그치? 그럼 차수를 비교하시는데 얘는 이 차로 보셔야겠지. 이 차. 얘도 몇 차? 이 차로 봐야 되니까 얘들 다 죽어버리는 거지. 다 필요 없다, 그지? 괜찮지? 그럼 최종 답은 뭐 똑같은 개수인데 앞에 이분의 일 있으니까 최종 답은 이분의 일 되는 거지. 문제에서 여기다가 백을 곱하랬으니까 어, 답은 오십이다. 이렇게 풀어가시면 되는 거야. 상당히 재밌는 문제인데 요 한 가지 개념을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다. 원에서는 부하라는 것만 보지 마시고 그 대체재를 잘 보자.